제 아들이 고대를 나왔습니다.
이번 연대가 고문님 개인이 아니라 새미래민주당 전체와의 연대인지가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게 선거 결과와 상관없이 향후에도 계속 유지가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선거가 끝나더라도.
우선은 제가 연대라는 말을 한 번도 안 썼을 거예요. 제 아들이 고대를 나왔습니다. 예. 그 문제는 당이 판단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일일이 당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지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선거 이후는 또 선거 이후에 맞게 판단해야 되겠지요. 네.
국민의힘 선대위에서 윤상현 의원 등 이제 탄핵에 반대했던 분들을 앞세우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엄과 선을 긋고 있다고 보시는지가 궁금하고요. 두 번째는 이후에 국민의힘에 합류하실 계획도 있으신지가 궁금합니다.
공동이라는 것은 따로라는 것을 전제로 하지 않나요? 공동이 아니고 합류하면 그건 단일 정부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계엄에 대한 또는 탄핵에 대한 입장 차이는 있었겠지요. 네. 그러나 그것이 대선을 지나가면서 자연스럽게 해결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네. 지금 선거 일주일을 앞두고 그것 청산부터 하겠다고 덤비는 건 효과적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